뭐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피부도 칙칙해지고 이 다크서클이라고 하나요? 이 턱 밑까지 내려와서 아, 한 십 년 늙어 보인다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야, 이 스트레스를 풀자, 그럼 먹자 하니 또 뱃살에 등살, 이게 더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예.
그런데요,
아,
예.
요거 하나면 깔끔하게 해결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요.
뭘까요? 함께 확인하시죠.
궁금하네요.
누구나 두려워하는 외모 변화 중 하나인 피부 노화. 출렁이는 뱃살에 늘어난 몸무게, 어떻게 빼야 할지 고민이신가요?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아이의 성격이 난폭해졌다 느껴진다면 모든 원인은 이것 때문입니다. 바로 물입니다.
물이요?
이 물의 매력에 푹 빠진 주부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평소 아이들과 지내며 바쁜 나날을 보낸다는 배지선 주부. 그녀에게 물이 특별해진 이유가 있다고 하는군요.
제가 원래 칠십팔 킬로그램 나갔는데 지금 오십사 킬로그램 나가니까 많이 뺀 거죠?
와, 많이 빼셨네요.
네, 물 다이어트로 무려 이십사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
어휴.
과연 그 말이 사실일지 주부의 생활을 살펴봤습니다. 집안일 도중에도 시원한 물 한 잔 원샷 해주시고 아이들과 놀다가도 어느새 컵에 물을 담아 단숨에 들이키고, 자, 또 휴대전화 사용 중에도 손에서 물을 놓지 않습니다.
음, 거의 한 사 리터는 먹는 것 같아요. 물을 먹기 때문에 이제 배가 부르니까 식사가 좀 덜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아, 포만감이 느껴지나 봐요.
음, 출산 후 삼십 인치로 늘어난 허리 사이즈는 꾸준한 물 마시기로 현재 이십오 인치로 줄었다고 합니다. 물. 근데 어떻게 마셔야 효과적으로 살을 뺄 수 있을까요?
아, 방법도 따로 있어요?
그럼요.
찬물을 먹어야 돼요. 찬물을 먹으려면 데우려고 몸이 하니까 칼로리가 좀 없어지죠. 두 번째는 물을 언제 먹어야 되냐?
아,
꼭 공복에 먹어야 됩니다.
공복에.
어,
네.
예.
배지선 주부의 물 다이어트 비법인 컵. 이 오백 밀리리터 컵을 사용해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신다고 하는데요.
음흠.
뭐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또 시간을 두고 나서 뭐 열 시에 한 잔, 그리고 또 밥 먹기 전에 포만감을 주기 위해서 한 잔을 먹고.
또한 물 마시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루도 거르지 않고 규칙적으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였다고 합니다. 자, 갈증 해소뿐만 아니라 몸에 좋은 물. 과연 어떤 물을 마셔야 좋은 물일까? 요것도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실험을 위해 준비한 세 종류의 물. 운동 후 생각나는 것이 바로 물일 텐데요. 물맛 한번 제대로 알 것 같은 분들에게 내용물을 알리지 않은 채 평가를 부탁해봤습니다. 세 종류의 물 중 과연 어떤 물이 더 맛있다고 생각되실까요?
물도 맛이 있죠.
A랑 B랑 맛은 비슷했는데 B가 좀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어? 아니, C요, C.
맛은 B가 제일 있는 것 같아요.
비슷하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 잘 모르겠네.
<laughs> 의견이 가지가지예요.
자, 실제로 선호도 조사 결과 전체 삼분의 일이 수돗물을 골라 맛의 차이가 거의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비슷비슷하게 나왔네요.
이는 우리 몸을 구성하는 필수 영양소인 미네랄이 물맛을 결정짓는 데 크게 좌우하기 때문이겠죠?
미네랄 성분이 수돗물이나 정수기물, 생수 등에서 차이가 없기 때문에 비슷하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정수 처리 과정을 거쳐 식수로 공급되는 수돗물.
예.
우리나라의 수돗물의 수질 검사는요, 최대 이백오십 개 항목으로 검사가 되는데요. 이 때문에 세계 백이십 개국 중에서 수질 지수 팔 위를 차지하며 세계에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우리나라 물이 참 깨끗하군요.
네, 또한 이 꾸준한 노후 상수도관 교체 사업 진행으로 가정까지 안전하게 공급되기 위한 노력이 끊이질 않는데요.
예.
안전한 수돗물, 경제적인 면도 손꼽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시죠?
예.
자, 사 인 가족이 한 달 동안 사십오 리터의 물을 쓸 경우에 생수 육만 원, 정수기물 이만 원, 수돗물 이십칠 원입니다.
예.
확실히 경제적이죠?
엄마야. 예.
자, 안전성에 경제성을 모두 갖춘 수돗물. 그래도 망설여진다면 가정 방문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정 방문 서비스요.
저희 집에 수질 검사하려고 하는데 지금 가능한가요?
아.
안녕하세요.
예.
주세요.
아, 모르셨군요. 현재 각 지역별 상수도 사업본부에 전화 또는 홈페이지 신청 시 누구나 무료로 수질 검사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예. 오. 예.
수돗물의 안전에 기본이 되는 다섯 가지 항목을 검사해 가정 내 수질 이용이 적합한지 판단해 준다고 하는군요.
아, 이러면 진짜 믿을 수 있겠네요.
예, 믿음이 가겠네요.
예.
아, 예.
이 먹을 수 있는 물인지 판단해 주는군요.
아, 집집마다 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탄소, 잔류염소, 피에이치, 철구리를 검사했는데요. 전부 기준치 안에서 적합하게 나와서 수돗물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네, 또한 옥내 배관 상태도 내시경 카메라를 통해 점검받을 수 있고요. 검사 후 가정 내 노후 배관 문제로 교체를 해야 될 경우에 절반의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검사하는 모습 직접 확인하니 좋고 우리 집 수돗물이 안전하다고 하니 안심이 돼요.
그러게 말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건강음료 물, 이제는 보다 안전하고 경제적인 수돗물로 대신하시는 건 어떨까요?
어.